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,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. 아멘. 십자가에서의 우리 주님은 하늘 아버지의 손이 그리우셨습니다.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생각하십니다. 그리고 그 손에 주님 당신을 내맡기셨습니다. 주님의 손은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는 손입니다. 다시는 나를 잃어버리지 않으리라 말씀하시고 나를 꼭 붙들어 주시는 손입니다. 예수님은 전능한 하나님의 손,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손에 당신을 의탁하셨습니다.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를 신뢰하셨습니다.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꼭 붙잡기를 원합니다. 주님여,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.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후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. 하나님, 온전히 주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기를 원합니다. 재물도 꿈도 희망도 온갖 괴로움도 모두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죽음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오직 순수하고 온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세상에서 때 묻은 것, 연약함이 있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